프랑스는 왜 마지노선을 만들었을까요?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프랑스는 엄청난 인명피해와 국토 파괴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 다시는 독일의 침공을 허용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죠. 그 결과 국경 전체에 초대형 방어선을 건설했는데 이것이 바로 마지노선입니다. 프랑스는 이 요새 안에서 방어만 해도 독일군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 내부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병력 이동을 위한 지하 통로부터 최첨단 지휘 통제실, 그리고 강력한 포병 진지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죠. 또한 지상에는 거대한 포탑이 솟아올랐으니 최강 요새라 불릴만 했죠. 하지만 마지노선을 건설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인구와 병력의 부족이었는데 독일보다 인구가 적었던 프랑스는 공격보다 방어에 집중하는 전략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치명적인 가능성을 간과하고 말았습니다. 나치 독일이 중립국가 아르덴 숲을 통해 우회 침공한 사실이었고 결국 이 단 하나의 오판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요새를 한순간에 무용지물로 만들었습니다. 프랑스의 자부심이었던 마지노선은 오늘날 역사의 교훈으로 남게 되었어요.